자, 어저께부터 이제 공사를 해가지고 토요일 날이었죠. 이제 이 넓은 세평 공간을 완성을 했습니다. 난로의 배치도 한 가운데로 딱 세팅을 했고, 로코리 침자리 침대도 이쪽으로 옮겨놨습니다. 그 침대 가드로 이게 딱 막아서 제가 있는 공간하고 사람이 사는 공간을 딱 분리를 해놨어요. 이 경첩을 달아가지고 이게 문을 이렇게 열고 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해놨고, 또 이게 제가 또 이렇게 신경 써서 만든 요 문, 창문이 또 있어요. 이게 딱 해서 보세요. 문을 어떻게 하냐, 딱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큰 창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 열고 딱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환기도 가능하고, 봐봐, 아주 상당히, 네, 확 변신된, 네, 성악가의 텃밭 놀이터 휴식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이 공간도 이렇게 밖에서 보면은, 네, 안이 이렇게 딱 보이고, 네, 로코리가 이제 이렇게 울타리를 딱 쳐줘가지고 여기와 여기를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아우, 좀 가만히 좀 있어. 아, 계속, 야, 저리가 이제 안 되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널찍하고, 또 저는 여기서 앉아가지고 난로도 감상하고 로코리가 노는 거 또 보고, 네, 그렇지만 공간은 딱 분리가 됐다라는 거. 네. 그래서 내일 이제 로코리 저 침대 있는 데를 일단은 저기 시멘트 블록으로 좀 높여가지고 조금 공간을, 왜냐면 비가 오고 하면 이제 바닥이 여기에 낮다 보니까 물이 샐 수 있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네, 그렇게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 말고는 이제 과도 건조해서 먼지 한번 걸레로 갖고 와서 먼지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1박 2일 동안 공사한 것 치고는 빨리 이게 완성이 돼서 기분이 좋고, 네, 앞으로 또 이제 또 새로운 공간에서 로코리아와 방송도 하고, 또 지인들이 와도 이게 농막이랑 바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식사 같은 걸 날라가지고 여기다가 테이블 하나 딱 이렇게 펴놓고 뭐 식사 같은 것도 할 수도 있고 가볍게, 네, 그런 다용도 공간으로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또 이렇게 아이디어로 번뜩여 이렇게 여기를 또 이렇게 확장하게 돼서 아주 뿌듯하네요. 주말 공사를 통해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밖에도 보면은 이쪽으로 나가는 데가 제가 이제 여기 이제 스프링 텐션인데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놔야 돼요. 제가 원래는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게 문이 제대로 안 닫혔어요. 그래도 오늘 여기도 이렇게 확실하게 탱탱하게 문이 제대로 닫히고, 네, 열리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작업도 해놨고, 어우, 칼바람이야, 칼바람. 자, 이제 저 이제 6평짜리 비닐하우스를 이제 조만간 날 풀리면 철거하고, 저 자리에는 이제 왕산딸기를, 지금 이게 다 왕산딸기 저건데, 예, 여기는 많이 자랐죠? 엄청 겨울 안에 올해 다 수확이 가능한 것들입니다. 수확이 얼마나 나무 하나당 뭐 상당히 지금 뭐 그래도 한 5kg 정도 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시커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또 질 때는 또 S 고생해서 졌는데 6평 공간이 깔고 앉아있는 공간이 또 작지가 않아 가지고 여기까지 다 확장해서 딸기밭을 일으키면 엄청난 딸기 소출을 또 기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뿌듯하네요. 아주 이제 밭이 100평 정도 돼요, 저희는. 그리고 이제 여기 농막이랑 그 자리가 한 16평, 저 강아지 있는 데가. 네, 그래가지고 이제 딱 드디어 이제 구분이 딱 지어진 그런 장소로 이제 거듭이 났네요. 네. 아주 좋죠. 네. 앞으로 저희 텃밭 생활 또 더욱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은 응원과 아이디어 또 제보해 주시면은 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좋다. 어우, 로콜이 폼나는데? 오, 바로 침대. 그래, 어우, 멋있어. 어우, 똘똘해. 잘생겼어. 어우, 잘생겼어. 네. <laughs> 자, 즐거운 식사 되시고 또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